창세기 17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냐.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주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완벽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어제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아브라함이 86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아니하고 육신의 방법을 사용하여 육신의 뜻대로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생긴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분쟁의 이런 시작점이 될 수밖에 없는 아들이었는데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자리 가운데서 믿음으로 온전히 주를 의지하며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86세 때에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나이는 99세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어요. 13년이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서 아브라함의 이 무지한 모습들을 <coughs> 깎아내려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연약한 아브라함을 이와 같이 연단하는 과정 가운데 이처럼 그를 내몰으셨고요. 그 자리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훈련의 과정 가운데에 그를 이끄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하는 그 시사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역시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주님께서 때로는 침묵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바른 길을 걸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디에서도 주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히 서게 하는 이 연단의 과정이 있었고 이 훈련의 과정이 있은 후에 그의 삶 가운데에 어떠한 축복으로 더하여 주셨는가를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어떤 축복이 있으셨습니까? 99세 때에 전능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할 것을 명령하신 주님. 아브라함은 이 말을 들었을 때에 13년 만에 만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 주의 말씀을 겸손하게 내가 듣겠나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주의 말씀을 듣기로 간청하기로 이렇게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에게 다시 한 번 더 언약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며 이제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번영할 수 있도록, 번성할 수 있도록, 땅에 충만한 이 씨앗들이 넘쳐흐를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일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민족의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번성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은 큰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유일한 길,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을 체결하시고 이 언약을 이행해 나가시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 가운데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주 앞에 온전히 엎드려 나아가기로 결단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의 상급을 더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일하여 주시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의 삶, 주님은 우리에게 주 앞에서 완전하게 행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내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사는 길은 그 자리가 바로 나의 발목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해요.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완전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개입하시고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의 모든 이 자아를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앞에 납작 엎드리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의 말씀들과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충만한 복으로 채워주시고 충만한 승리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제 말씀과 상반됩니다. 육신의 선택으로 인하여 이 결과물이 실패의 결과물이 도출되었던 것과 다르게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은 축복의 길을 여시고 축복의 대로 가운데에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때로는 나의 앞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안개가 자욱하고 한치 앞도 보이지 아니하는 어둠이 가득한 것과 같은 이때가 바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래요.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겸손히 주의 뜻을 구하며 이 연단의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낭망하고 쓰러지며 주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철저하게 시인하고 주 앞에 엎드릴 때에 주님이 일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아브라함은 <coughs> 100세가 되어 자기의 몸 가운데서 이제 이 태가 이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였던 것이 아니라 더욱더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갔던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다. 이제 우리 역시 의심 없이 신뢰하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졌던 모든 주님의 은혜의 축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동일하게 재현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그렇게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오직 완전케 하여 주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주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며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것은 썩은 동아줄에 불과합니다. 가장 튼튼한 동아줄, 끊어지지 아니한 이 우리를 견인해 나가는, 성도를 견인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그 밧줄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함이 마땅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무수히 많은 말씀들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여 의심 없이 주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의심 없이 주의 굳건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coughs> 그 말씀 가운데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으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의 길을 걸어가 주께서 예비하여 주신 신령한 은혜들을 차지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